호하, 안녕하세요, ho랑입니다. 오늘은 얼음 파편 술사에 대한 자세한 빌드를 가지고 왔는데요. 내가 뭐를 가져가고 뭐를 뺄 것인가 스스로 판단하실 수 있게 일단 자세한 영상을 조금 가지고 왔습니다. 자, 얼음 파편 술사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한 가지 위상이 필요한데요. 바로 요거죠. 얼음 파편이 관통을 합니다 란 이 옵션이 꼭 필요합니다. 뭐 위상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이 옵션은 꼭 필수적으로 가지고 계셔야 하고요. 요거는 Y를 눌렀을 때 나오는 위상에서 공격, 내 직업 보시면 조각난 봉우리, 죽은 자의 늪, 요 던전을 돌면 얻을 수가 있단 말이죠. 이렇게 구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트리에서 일단 기술 지정을 먼저 볼 텐데요. 기술 지정 마법 부여를 저희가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는데, 하나는 얼음 파편으로 고정입니다. 요 얼음 파편을 찍어 주셔야 빙결된 적에게 얼음 파편이 자동으로 날아갑니다. 이 옵션이 가장 핵심이란 말이죠. 이렇게 만약에 적들이 있을 때 요 빙결을 거는 서릿발, 요 서릿발을 딱 쓰게 되면 파편이 자동으로 날아가게 되죠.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빙결되어 있기 때문에 날아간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빙결만 걸어도 파편이 날아간다. 예, 빙결이 되어 있는 시간 동안은 계속 예, 지속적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음 파편 마법 부여는 고정이고요. 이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는 이제 화염탄을 넣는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는 화염구를 넣는 경우가 있죠. 일단 화염탄의 내용을 보시면 내가 스킬을 썼을 때 상대방이 팔 초 동안 불타오르게 됩니다. 팔 초 동안 불탄다는 사실이 좀 중요한데요. 이렇게 만약에 평타를 써도 불타오르죠? 그리고 얼음 파편을 쏴도 불타오릅니다. 불타는 상황을 만들면 나중에 요 스킬 트리에 요게 있습니다. 불타는 적에게 극대화가 터졌을 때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 옵션이 되게 크죠? 그래서 요거를 쓰는 경우는 내가 보스전에 조금 더 힘을 주고 싶다 라고 하면 요게 좋은 것 같고요. 만약에 요거를 안 쓰겠다, 내가 기술 지정을 화염구를 쓰겠다 라고 한다면, 네, 화염구 같은 경우에는 적이 죽었을 때 화염구가 폭발합니다. 죽은 위치에서. 요걸 한번 넣어보면, 자, 이렇게 적들이 있을 때 빙결, 빙결, 터졌을 때 폭발이 한 번 더 일어나죠. 이 친구 죽이면 폭발이 일어난다. 폭발이 일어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쫄몹 처리, 광역에 힘을 실어주겠다 하면은 화염구를 쓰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얼음파편 술사가 광역딜이 굉장히 괜찮아요. 예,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이제 다만 이제 보스전 할 때가 조금 딜이 아쉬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기술 지정은 이렇게 두 개를 하는 게 제일 무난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 개를 찍어주시고요. 만약에 내가 화염구를 찍고 싶다라고 하셨을 때는 여기선 찍을 게 없죠. 요거 강화된 서리화살까지, 아무튼 이 포인트를 찍어야 넘어가기 때문에 요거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찍은 김에 마나까지 찍을까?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할 수도 있긴 한데 어, 마나 문제가 많은 그런 스킬 트리는 아니기 때문에 찍더라도 두 개까지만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포인트인데요. 일단은 당연스럽게도 얼음 파편은 다 찍어줘야겠죠. 이게 가장 메인 딜링이기 때문에 요거는 몰빵을 해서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강화된 얼음 파편, 파괴적인 얼음 파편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강화된 얼음 파편의 경우 빙결 상태인 적에게 쏘면은 얼음 파편이 빙결된 적에게 맞고 다른 적에게 또 튕겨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쿠션이 들어가니까 광역딜이 훨씬 좋아지겠죠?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찍어야 되는 부분이고, 예, 둘 중에가 이제 문제인데, 위에 거는 보호막이 켜져 있을 때 상대방을 빙결로 간주한다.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는 나중에 확정적으로 빙결을 넣는 서리빨을 메인으로 쓸 거예요. 어차피 빙결을 걸어놨는데 빙결로 간주할 필요가 없죠. 예, 물론 이제 빙결이 안 먹히는 적에게는 요게 필요하겠지만 일반적으로 요거 취약 상태까지 가져가면 조금 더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같은 적에게 다섯 번의 파편을 쏘면은 취약하게 만든다 되는데요. 취약 상태면 받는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근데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파편을 쏘면 애초에 다섯 개예요. 나다다닥 애초에 다섯 개가 날아가기도 하고, 근데 몬스터가 움직이면 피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이게 일직선으로 나가기 때문에 몬스터가 무빙하면 피해지긴 하는데 무조건 늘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얼음 파편 핵심 기술이죠. 요게 메인 딜링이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를 찍어주시고 요거 핵심 기술이 세지는 요 원소 지배를 세 개까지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핵심은 끝났고요. 예, 그 다음 이제 방어 기술 라인인데요. 불 보호막을 일 포를 찍어줄 거예요. 요거 요게 아주 해자거든요. 이제 보호막을 누르면 이 초 동안 무적이 됩니다. 그래서 요게 보스나 정예한테 맞딜을 할 때 상당히 유용해요. 그래서 이 초 무적 요거를 하나만 찍어주시면 되고요. 더 찍으면 이제 한번 찍어볼까요? 이 초 무적에서 이 점 일 초 무적, 이 점 이 초 무적, 영 점 일 초씩 늘어나긴 하는데 예, 사실 이 초 무적으로 충분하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가져가시면 좋다. 그 다음에 아까 저희의 메인 서리빨이죠. 요거는 빙결을 걸어준 스킬이다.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강화된 서리빨을 찍어주시고, 이제 둘 중에가 고민인데 마나를 생성합니다. 저희가 얼음 파편 빌드는 마나가 부족하지가 않아요. 예, 물론 부족한 경우가 있지만 웬만하면 부족하지가 않기 때문에 요걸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을 취약하게 만듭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서리빨만 써도 빙결에 취약이 걸리죠. 빙결에 취약이 걸리고 취약된 적에게 얼음 파편이 자동으로 날아갈 겁니다. 기술 지정을 찍어놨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서리빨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를 다 찍어주시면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핵심 딜링 스킬인데 어, 요거를 많이 찍어줘야 재감이 줄어들어서 요거는 다 찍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하나가 이제 얼음 갑옷이거든요. 얼음 갑옷. 이제 저희가 보호막 트리를 좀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보호막을 하나는 가져가야 되는데 요거는 포인트를 조금 빼다가 다른 데 찍으셔도 되는데 일단은 전 다섯 개를 다 찍었고요. 이건 많이 찍는다고 해서 쿨이 줄어들진 않아요. 보호막 양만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 트리를 안 찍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어, 포인트를 아끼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를 조금 더 아껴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전 지금 다 찍은 상황이고, 취약 상태의 적에게 준 피해가 보호막 흡수량에 더 기여합니다. 요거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보호막이 안 깨지게, 보호막 유지하기 좋게 저는 여기까지 찍어준 상황이고요. 그리고 원소 조율, 이거를 세 개를 찍어줬습니다. 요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내 공격이 극대화가 터지면 십오 퍼센트 확률로 방어 기술 중에 하나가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 쓸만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어, 요거를 가져가시면 십 초에 한 번씩 웬만하면 초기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유리 대포까지 세 개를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파요, 이걸 찍으면. 그래서 만약에 몹은 조금 잘 잡히는데 내가 자꾸 죽는 것 같다, 어, 컨이 좀 어렵다 라고 하시면 요걸 안 찍어도 되긴 하는데 어, 찍는 게 낫겠죠. 예, 가져가는 이득이 더 많으니까 이걸 가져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텔포를 저는 하나까지만 찍어줬습니다. 어, 텔포 하나면 충분한 것 같아서 이거는 꼭 있긴 있어야 돼요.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쾌적도가 너무 달라지고, 이게 있으면 딱 기절이 걸렸을 때에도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얼음 갑옷에서 포인트를 좀 아끼시면 요거를 더 찍는 경우도 있어요. 원래는 쿨이 구 초인데 요거까지 찍으면 적을 한 여섯 마리를 동시에 맞추면 여섯 마리인데 이렇게 들어가면은 쿨이 삼 초가 줄어들죠. 요거를 하고 요거까지도 갑니다. 순간이동하고 나서 삼 초 동안 피해 감소 삼십 퍼센트. 요건 좋죠. 적진에 뛰어들어갈 때 요거를 이제 쓰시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안 찍은 이유가 저희에겐 빙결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적한테 뛰어들어가도 어차피 빙결을 쓸 거예요. 애들이 얼어붙기 때문에 피해 감소가 그렇게 의미 있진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저는 안 찍어둔 상황입니다. 이제 그 다음이 구현 기술이에요. 일단은 확정적으로 찍는 거는 요거 원소 조절, 요거를 하나를 찍어주시고요. 요거는 정예 괴물로부터 피해를 안 받고 있으면 피해 감소가 계속 쌓여서 피해 감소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이제 얼음 파편을 해보시면 정예한테는 맞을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웬만하면 빙결을 걸어서 얼려버리고 원콤을 내버리기 때문에 네, 요거는 일단 하나까지 찍어주시고 요거는 다 찍어주시면 좋죠. 예, 재사용 대기시간이 있는 기술을 썼을 때 보호막을 가져갑니다. 요건 있어야 돼요. 왜냐면 저희 스킬 자체가 이제 얼음 파편이랑 평타를 제외하고서는 다 재감이 있거든요. 재사용 대기시간이 있는 스킬들이기 때문에 요거까지 가져가시면 보호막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다. 생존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포인트를 더 쓴다고 하면은 요 정밀 마법 요거를 찍을 수가 있는데요. 행운의 적중 확률이 증가합니다. 이것도 나쁘진 않은 이유가 행운의 적중이라는 게 템에 붙어있는 경우도 있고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행운의 적중을 보시면 자, 위쪽에서 아까 요거 극대화로 적중하면 초기화가 됩니다. 십 초에 한 번만 터지면 된단 말이죠. 더 많이 터질 필요도 없고 요거까지는 밀어줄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요것도 있긴 한데 음, 요건 안 쓰니까 패스를 하고요. 요것도 안 쓰고, 요 친구 취약 상태의 적에게 냉기 피해를 주면은 마나 회복, 요거 아니면 눈사태 요렇게인데요. 그러니까 적용받는 스킬이 많이 없습니다. 어, 많이 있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있으면 좋겠지만 밀어줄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요거는 일단 저는 패스를 했습니다. 이제 숙련기술인데요. 숙련기술도 저희가 찍어줄 게 없습니다. 어, 근데 만약에 화염탄 마법 부여를 아까 배우셨다고 하면 내면의 불꽃을 하나 찍어주시고 걸신 들린 불길 요거를 세 개를 찍어주시면 좋겠죠. 요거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꼭 요 화염탄을 쓰는 경우에만 세트로 쓰신다. 그렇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 라인인데 여기선 찍어줄 게 좀 많아요. 여기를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정예에게 주는 피해 증가. 서리로 가고 있기 때문에 요건 찍어줘야겠죠. 요걸 다 찍어주시고 여기는 취약 상태에게 피해 증가 다 찍어줘야겠죠. 취약 뭐 있었죠? 얼음 파편에도 취약이 있고 서리빨에도 취약이 있고, 취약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다 찍어주시면 되고, 요거는 오한을 느끼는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빈결 상태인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이렇게 돼 있는데, 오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타를 치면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 템에서도 오한을 느끼게 하는 템들이 있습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개는 다 찍어주시면 좋죠. 마지막에는 차가운 바람, 요게 중요한데요. 취약 상태의 적에게 냉기 피해를 주면은 마나가 생성됩니다. 얼음 파편을 하면 취약이 됩니다. 그 다음 거 때릴 때는 이십 퍼센트 확률로 마나가 찰 수도 있죠. 처음에 취약 걸고 그 다음부터는 마나가 찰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다리가 잘 맞으면은 마나가 아예 안 달아요. 어? 그래도 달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달 것 같지만 마지막에 저희가 눈사태까지 찍어줍니다. 보시면 서리 기술을 쓰고 그 다음에 쓰는 얼음 파편, 얼음보주, 눈보라. 저희는 얼음 파편이겠죠? 얼음 파편을 쓰고 그 다음 얼음 파편이 마나가 안 들어간다. 그리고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엄청 좋죠? 네, 근데 상대가 취약 상태면 이십 퍼센트로 마나가 안 들어간다. 무슨 말이에요? 처음에 취약 걸고 다음에 쓸 때 행운의 적중이 터지면 마나도 안 들고 데미지가 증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한 연사가 가능합니다. 요거랑 요거 두 개가 겹치면 무한 연사가 가능하고요. 만약에 요거 행운의 적중 확률까지 더 올려주신다고 하면은 마나 고정으로 유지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죠. 근데 요것도 물론 확률이기 때문에 정말 재수가 없어서 계속 안 터지면 마나 쫙 깎여요. 예, 이거 해보시면은 마나가 안 달 때는 계속 안 달고 달 때는 쫙 달고 그런 느낌입니다. 왜냐면 확률로 들어가기 때문에. 네, 요렇게까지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스킬 트리는 알아봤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조금 다른 걸 찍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일반적으로 요쪽 라인을 조금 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요렇게까지는 빼셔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요건 결국에는 보호막 양을 늘려주는 거라서 네, 요렇게까지는 빼셔도 된다. 많이 안 찍어도 된다. 안 맞으면 되죠. 네, 여기서 포인트를 조금 벌어서 다른 데 찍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약간 보호막이 웬만하면 안 깨졌으면 좋겠다 라고 한 이유가 보호막 관련 옵션들이 있어요. 그걸 한번 같이 보시죠. 이제 스킬은 스킬이고 위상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요. 일단 기본은 얼음 파편. 요게 관통이 돼야 합니다. 만약에 요거 관통이 없다. 예, 관통이 없다고 한다면 제가 얼렸을 때 파편이 몹을 못 뚫고 지나가죠. 그러면 이렇게 몹이 많았을 때 제대로 된 효과를 내기가 좀 어렵죠. 껴볼게요, 제가. 끼고 보면은 다시 파편이 이렇게 뚫고 나가죠. 그러니까 몹이 많을수록 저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조금 도움이 된다 하는 옵션들을 한번 보죠. 일단 공격 쪽 옵션부터 보겠습니다. 공격 옵션에서 이런 게 있어요. 빈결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딱 너무 적합하죠? 서리빨 딱 쓰고 빈결 됐을 때 파편이 날아갈 텐데 그때 딜이 증가한다. 요건 상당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요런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시전 시 사용할 수 있는 주 자원에 따라 기술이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지금 저는 이게 최소 민옵이 떴어요. 예, 십 퍼센트짜리인데 이십 퍼센트짜리라고 했으면 마나가 가득 차 있다면 딜이 그냥 이십 퍼센트 증가란 뜻이에요. 마나 가득 차 있으면 이십 퍼센트 증가고 점점 떨어지겠죠? 그리고 만약에 요렇게 마나가 없을 때 쓰면은 한 오 퍼센트 증가, 그런 느낌이겠죠? 근데 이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풀 마나가 유지가 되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가져가면은 그냥 순수하게 딜이 증가할 수 있다. 요것도 되게 잘 어울리는 옵션인 것 같고요. 또 마찬가지로 공격 옵션에서 요런 게 있습니다. 보호막이 있을 때 주는 피해 증가. 이것도 정말 잘 어울리죠. 저희가 피해 감소라는 스킬을 찍었죠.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는 기술을 쓰면은 보호막을 얻습니다. 이 네 개 중에 어떤 걸 써도 순간이동을 해도 보호막을 얻고, 뭐 보호막 쓰면 당연히 보호막 얻고요. 그리고 서리빨을 써도 보호막을 얻고, 무적을 써도 보호막을 얻고, 그러니까 저희는 보호막이 늘 얻기가 쉬운 편이기 때문에 이 보호막 옵션도 가져가면 딜량이 도움이 된다. 그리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호막 시리즈로 이런 것도 있어요. 취약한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얼음 파편을 쏴도 취약이 걸리고 서리빨을 써도 취약이 걸린다. 상당히 잘 어울리죠, 이것도. 네, 그리고 이제 방어 옵션을 좀 볼까요? 요거 기본 기술이 피해 감소를 부여합니다. 여기 보시면 평타를 치면은 피해 감소가 생기죠. 이렇게 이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 나중에 그래서 보스랑 보스전 할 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보스전 할 때는 결국 평타, 어, 얼음 파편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 피해 감소를 상당히 시간이 꽤 길어요. 예, 최대 육 초. 예, 옵션이 좋다고 하면 육 초까지도 붙기 때문에 이것도 너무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피해를 받으면 육 퍼센트 확률로 방어 기술 하나가 재사용 초기화. 이것도 나쁘지 않죠. 왜냐면 이게 서리빨 쓰고 두들겨 맞았을 때 갑자기 초기화 되면 엄청 좋죠. 이게 메인 스킬, 메인 딜링이기 때문에 서리빨이 있고 없고가 사냥할 때 차이가 커서 요거를 늘려줄 수 있으면 더 너무 좋다. 요런 것도 있습니다.
서리빨이 추가 충전을 얻는다. 이것도 상당히 유용합니다. 너무 유용한 이유가 서리빨을 막 몹이 모여서 썼어요. 한번 썼는데 어? 갑자기 정예가 나와. 근데 서리빨이 쿨이란 말이죠. 만약에 이 회분을 가지고 있다. 그럼 상당히 유리하죠. 쓰고 정예가 나와도 또 쓰면 되니까. 왜 안 쓰세요? 이게 너무 이게 위상이 아니에요. 이게 나와야만 쓸 수 있는 거라서 아껴놓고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거 나오면 쓰려고 아직은 아끼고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로 눈사태, 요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눈사태의 핵심 지속 효과가 추가 일 회 시전에 적용됩니다. 이게 뭔 소리냐. 눈사태의 옵션을 보시면 서리 기술을 쓰고 행운의 적중이 터지면 다음 얼음 파편이 마나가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다음이란 말이 중요하죠. 다음. 그러니까 한 번 했을 때 행운의 적중이 터지면 그 다음 거 일 회가 마나 없이 사십 퍼센트 추뎀 인데 요게 한 번 더 된다는 거죠. 그럼 되게 좋죠. 행운의 적중이 터지면 마나 없고 사십 퍼센트, 마나 없고 사십 퍼센트까지 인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계시면 무한 마나를 유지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신발인데요. 신발은 고유가 잘 맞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걸어 다니면 뒤에 이렇게 아이스 에이지가 생겨요. 이렇게 여기 좀 나가볼게요. 여기 땅바닥에 얼음이 생기죠? 애들 얼어붙습니다. 이렇게 걸어다니기만 할게요. 오한이 쌓이면 빙결 상태가 되거든요. 그럼 파편이 날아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바닥에 오한을 느끼게 하는 서리 흔적을 남기고요. 오한이 걸려있으면 주는 피해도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한, 오한 묻혀놓고 스킬 쓰면은 어, 피해가 증가한다는 거죠. 상당히 잘 맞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상은 그렇게 되고요. 그럼 저희가 추가 옵션은 뭘 찾으면 좋을까요? 일단은 한 손 무기를 두 개 쓸 것이냐, 양손 무기를 쓸 것이냐, 요게 있을 텐데요. 기본 옵션을 한번 보죠. 군중 제어 상태 효과를 받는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요게 있죠? 그럼 뭐예요? 빙결을 걸어두면 딜이 증가합니다. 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너무 찰떡이죠? 한 손은 뭐예요?
행운의 적중 확률 증가. 아, 행운의 적중? 뭐가 연관이 있죠? 마나, 마나. 요 친구. 취약 상태일 때 마나. 그리고 요거. 음, 마나 공짜 사십 퍼센트 증댐. 요게 행운의 적중인데, 그래서 한 손을 하면은 마나 관리가 조금 더 좋고, 요거는 빈결 상태일 때 추뎀이 들어간다. 요런 느낌이죠. 얘는, 얘는 뭐예요? 얘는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사실 저는 요거 때문에 좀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 두 개만 해도 지금 첫 줄에도 붙었죠? 그럼 십이 점 육 퍼센트. 요런 거 때문에 아마 서리빨을 조금 더 수월하게 쓸 수 있다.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 행운의 적중도 마나 관리에 좋기 때문에 저는 한 손 한 손을 쓰고 있고요. 네, 물론 이제 빈결 상태일 때 추뎀도 좋지만 요쪽 한 손 한 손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가져가실 옵션이 근거리에 있는 적에게 주는 피해, 요거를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저희 이제 사냥 스타일이 가까이 가서 서리빨 갈길 거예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 옵션을 챙기셔야 됩니다. 만약에 원거리 적에게 주는 피해, 이건 그냥 아, 나한테 없는 옵션이다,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능력치가 붙는 경우가 있죠. 뭐 모든 능력치, 지능, 민첩, 힘 이런 게 붙는데 요거는 올려보시면 돼요. 마우스 올리면 그대로 나옵니다. 만약 이런 게 고민될 수가 있죠. 어? 지능 칠십? 이 지능 보시면 지능 이백오십칠이면 기술 공격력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 증가. 그럼 지능 칠십이면 뭐예요? 기술 공격력 칠 퍼센트 증가. 아, 기술 공격력 칠 퍼센트 증가랑 똑같은 거구나. 그런 식으로 원화 옵션을 맞춰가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얼음 파편 술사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지금 원소술사 중에선 일 티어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ho랑이었습니다.